안녕하세요. 공 때리는 언니, 공 때리는 CEO 윤재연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던 골린이 머리 올리기 프로젝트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 공 때리는 언니가 아주 친절한 애프터 서비스까지 준비했는데요. 골린이들이 첫 라운딩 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꿀팁들 하나의 영상으로 알차게 모아봤습니다. 이거야말로 놓치면 여러분 손해. 그럼 먼저 골린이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티샷 편부터 함께 보러 가시자공.
자, 잠깐! 경고! 신기님, 우리 지우스님이 지금 티샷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연습 스윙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소리가 들어서 집중을 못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플레이어는 리듬이 깨지기 때문에 좋은 샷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매너남이니까 이쪽으로 좀 나와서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거니까 저쪽이 더 없잖아.
네. 아, 네. 네.
이렇게 더 들어올게요. 그치? 요 정도, 이런.
제가 들어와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 네.
아니, 상관없어요. 이쪽이 더 훨씬 더 안전한 곳이에요.
네.
뒤에서 연습 스윙 한 번만 해볼게요.
네네.
네네.
아, 꼭 일자로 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잠깐! 안 됩니다. 네. 신기님, 티잉 그라운드에서 스타트를 하기 위해서 티는 요 티 선상 밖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하신다면 투벌타를 적용받습니다. 다시 빼시고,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저희가 배꼽이 나왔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 배꼽 말고 여기를 넘어간 걸 배꼽이 나왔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요 티 마크가 되어 있는 한 발짝 뒤에서 티를 꽂고, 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잠깐! 경고! 지니스님, 이렇게 지금 신기님이 어드레스를 들어가서 볼을 치려고 할 때 뒤에 서 계시면 안 되세요. 왜 그러냐면 플레이어의 시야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건 매너에 어긋나요. 그래서 항상 플레이어가 어드레스에서 볼을 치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 저 후면이나 아니면 이쪽으로 나와주시는 게 예의입니다.
첫 라운딩 나가서 첫 티샷을 칠 때의 설렘과 두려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텐데요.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 바로 배꼽을 내밀지 않는 것이죠. 그럼 이제부터는 라운딩에서 꼭 지켜야 할 매너 팁 함께 알아볼게요. 집중! 집중하시라고!
잠깐만요, 저기 진짜. 안전을 위해서 항상 볼 칠 때는 뒤쪽에 있어야 돼요.
네.
아, 나이스 아웃! 자, 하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본인이 발자국을 지우는
아, 이거 동영상에서 저번에.
잘하셨습니다. 네.
돌아왔어.
까지 찾아주셨어.
<laughs> 그 상대가 그 공을 잘 봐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아, 네.
사실은 공을 또 찾느라고 시간이 많이 소모되니까 꼭 옆에 분이 봐줄 수 있도록 그 부탁을 하거나 하면 좋을 것 같고, 나도 다른 분들 걸 봐주면 서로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네. 네.
공을 잃어버리시면요, 찾는 시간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5분 동안 분실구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을 줬는데 더욱 빠른 그 흐름을 위해서 3분 동안만 공을 찾을 수 있게 룰이 변경이 되었답니다. 그럼 이번에는 경기할 때 꼭 알아야 할 규칙들 알짜배기만 모아봤습니다. 오비나 해저드의 차이를 잘 아시는 분? 1, 2, 3. 아, 없으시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코스를 공략하기 위해서 이 정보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오비나 해저드가 있는 곳은 피하라고 해서 코스가 설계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전에 뭐 티박스에 그냥 무턱대고 접근하시는 것보다는 좌우측에 어떤 위험 요소들이 있는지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그 오비를 냈을 경우에 그건 out of bounds라고 해서 원래 치던 데에서 다시 공을 놓고 제3타로 쳐야 합니다. 그런데 해저드가 있다면 그 해저드에 가서 그 주변에서 드랍을 해서 3타를 쳐야 되기 때문에 따져보십시오. 오비는 티박스에서 계속 쳐야 되고 해저드는 앞에 나가서 쳐야 되잖아요. 벌써 한 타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피해야 하실 것은 오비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상황 같은 경우에는 팀이 너무 타이트하게 앞뒤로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진행을 위해서 OBT를 추가로 해놨죠. 그래서 OBT에 가서 치시게 되면 그게 네 번째 타수가 되는 거고요. 똑같은 상황이 해저드로도 발생할 수 있으면 앞으로 이동해서 치더라도 그거는 3타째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비를 여러분들은 항상 주의하고 피하셔야 됩니다. 저 보이시잖아요. 오른쪽에 하얗게 쭉 깔려 있잖아. 골로 나가면은 골로 가는 거야. 오비. <laughs> 친구들이 저쪽 방향 섰을 때는 그냥 가만히 두시면 됩니다. 오비로 꼭 보내라고.
자, 근데 그렇게 놓으면은 내 스탠스에 걸릴 수 있지.
네?
자, 클럽을 두 개 가져와서 클럽을 놓을 때는 이게 잘못 가르치게 되면 내가 방향을 지시하는 게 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
네.
페널티죠, 페널티. <laughs> 투벌타입니다.
방향성을 도움받는 것을 허용을 안 해요. 그래서 그런 게 오인이 될 수 있으므로 그 타겟하고 상관없는 방향으로 클럽을 놓으면 좋은데, 여기서 놓고 이렇게 치다 보면 그냥 가다 보면 이걸 잃어버려요. 그래서 저 같으면 보이는 시야 한 45도 정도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면 나중에 이걸 꼭 챙겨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걸 언뜻 놓는 것도 본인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어쩌지? <laughs> 일단 마크를 하시고요. 이제 픽업을 하시죠. 원래대로라면. 근데 이것 때문에 방해를 받잖아요. 그러면 상대한테 이 볼 마크를 좀 옮겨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물어봅니다. 왼쪽으로 옮겨주는 게 좋을지 오른쪽으로 옮겨 좋을지도 물어봐주면 좋고요. 요 거리만큼을 나중에 저 핀을 깃대를 옮길 거예요. 그때 다시 복원을 시켜야 되니까 이 클럽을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하면 오리지널 스팟으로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옮겨달라고 요청을 받으면 저 목적물 바로 뒤에 이렇게 놓고 요걸 들어서 옮겨주는데요. 아까처럼 이렇게 놓지 말고 뒤집어서 놓으면 기억하기가 좋아요. 아, 내가 옮겼다는 뜻이니까. 그러고서 이렇게 해주면 됐나요? 하면 이제 치시면 돼요. 꿀팁. 복원을 시켜보세요.
네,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면 이렇게 나오죠.
오케이. 그걸 그대로 옮겨줘요.
볼마커를 옮겨야 하나요? 아, 옮겨서.
아까 오리지널 방소로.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옆으로 와서 이제 뒤에서 다시 놓는 거죠.
여기서 옮겨서 요 앞으로 제가 공을 놓으면 네.
볼 이렇게 마크를 하고 픽업을 하는 건 사실 플레이어들이 해야 돼요. 근데 대한민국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캐디분들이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자기 공은 언그린 시키면 빨리 가서 마크하고 짚고 그 다음을 준비해 주시면 진행도 좋고, 캐디분 무릎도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받으셨으니까 이때는 감사합니다 하고 볼 잡으시면 돼요. 예. 네.
실패한 공은 돌아보지 말고 잘 친 볼의 느낌을 기억하라. 제가 정말 공감하는 골프 명언인데요. 골프를 잘 치기 위한 여러 전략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성공의 경험을 기억하고 성공의 빈도를 높이기 위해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골린이 분들 매일 더 성공의 빈도를 높여가며 즐겁게 공 때리시길 바라고요. 멋진 골퍼가 되는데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골퍼들이 모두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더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마구마구 응원해주세요.